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무릎을 뒤로 접어주세요. 넷, 무릎을 뒤로. 다섯, 여섯, 무릎을 일곱. 우리 영주님 조금 부드럽게 무릎을 접어볼게요. 아홉, 열 번 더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덤벨 들고 하셔도 좋아요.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좋습니다. 숨 들이마시면서 엉덩이 뒤로 빼면서 완전히 툭 앉지 않게 달랑말랑 정지. 내쉬면서 허벅지 앞쪽과 엉덩이 수축해서 up, 둘, 입으로 숨을 후 내쉬면서 올라와요. 셋, 위쪽으로 골반 피면서 up, 넷, 엉덩이 모아서 더 강하게 수축시켜 볼게요. 다섯, up 올라오시고 여섯, 일곱, 후, 여덟, 올라오는데 척추 길게 뽑아 올리면서 아홉, up, 열, 다섯 개만 더 가볼게요. 하나, up 올라오시고 둘, 자세 너무 좋습니다. 셋, 허벅지 앞 아니라 엉덩이 조이면서 넷, 허리 너무 꺾이지 않고 코어 약간 힘주고 다섯, 멈출게요. 우리 엉덩이가 발 뒤꿈치에서 닿기 직전에 어깨 힘 푸시고 십 초 유지. 여기 앞에 더 힘주세요. 허벅지 앞에. 하나, 둘, 셋, 넷, 엉덩이 지금 들려있는 거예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위로 으쌰 올라. 코로 숨 들이마시고 입으로 숨 후 내쉬면서 주먹 쥔 내 손이 어깨 쪽 앞으로 올 수 있게. 팔꿈치 벌어지지 않아요? 마시고 풀었다가 내쉬면서 후 팔 위쪽 수축할게요. 천천히 근육을 늘려줬다가 다시 강하게 수축하면서 후 당겨오시고 셋, up 당기고 넷, up 당기고 다섯, 몸 반동 주지 않게 여섯, up, 일곱, up, 여덟, 당겨올게요. 아홉, up, 열, 다섯 개 더 가볼게요. 하나, up, 둘, 셋, 넷, 가슴 펴시고 다섯, 후 그대로 발 풀고 숨 들이마시고 입으로 후 내쉬면서 오른 무릎 접은 상태로 그대로 up. 허리 많이 꺾이지 않아요. 마시면서 무릎 바닥에 닿기 전에까지는 내렸다가 내쉬면서 후 차올리시고 셋, up, 넷, up, 다섯, 골반이 너무 왼쪽으로 치우쳐지지 않게 여섯, up, 일곱, 엉덩이 달달달달 떨리는 게 정상이에요. 여덟, up, 아홉, 다리 필 때 이렇게 펴지지 않게 접어주세요. 열, up 유지할게요. 여기에서 우리 무릎을 조금 더 접어볼까요? 다리 조금 더 위로 up 올려주세요. 오 초만 더. 다섯, 넷, 셋, 둘, 하나. 그대로 오른 무릎 숨 마시고 내쉬면서 왼다리 위로 킥, 둘, 후 내쉬고 셋, up, 넷, up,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up 유지할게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그대로 무릎 발등. 숨 마시면서 척추 위로 길게 펴고 입으로 숨 후 내쉬면서 우리 골반에서부터 척추 하나하나 늘려서 반만 음, 내려갈고 여기서 멈출게요. 숨 마시고 입으로 후 내쉬면서 왼팔을 뒤로 멀리 보내요. 가슴도 같이 열어서 옆구리 수축. 왼팔 돌아오시고 오른팔 바로 멀리 밀어냈다가 돌아오시고 왼팔 어깨 으쓱 올라가잖아요. 돌아오시고 오른팔 양쪽 다리 눌러주세요. 고정. 돌아오고 왼팔 오른팔 조금 횟수 채워볼게요. 왼팔 너무 잘하시니까 오른팔 다섯, 여섯, 일곱, 발 달달달달 떨리지 않는 분은 뒤로 더 내려가세요. 여덟, 아홉, 마지막 열. 그대로 위로 으쌰. 상체를 살짝 curl up 윗배힘으로 올라오시고 오른 팔꿈치랑 왼무릎 터치. 오른 다리 앞으로 쭉 뻗어요. 반대 크로스 갈게요. 후, 반대, 후, 옆구리 수축하면서 쭉 밀어내시고 골반 흔들리잖아요. 반대, 빠르게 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머리 바닥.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 화요일 날 뵐게요. 오늘 운동도 수고 많으셨습니다.